인천시가 정부의 바이오공정 인력양성센터 구축 대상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 센터가 개소하면 유럽과 미국에 이어 세계 세 번째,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정부 주도 교육기관이 설립되는 겁니다. 이로써 인천은 바이오 산업과 관련한 모든 인프라를 갖추게 됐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가 바이오 인력양성센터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인천시는 십오일 산업통상자원부와 보건복지부 공동공모사업인 바이오 공정 인력양성센터 구축사업에 인천 송도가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천사백억 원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는 대형 국책사업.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송도에서 해마다 바이오 전문 인력 이천 명을 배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 주도로 교육기관이 설립되는 건 유럽과 미국에 이어 전 세계 세 번째입니다.
유럽, 미국에 이어 세계 세 번째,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정부 주도 교육기관이 설립되는 것인데요. 인력 양성기관의 유치로 기존의 종합병원, 대학, 연구기관과 함께 세계적인 바이오 클러스터를 구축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는 겁니다.
인천은 인력양성센터 유치에 성공하면서 바이오 산업과 관련한 모든 인프라를 갖췄다는 평가입니다. 앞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송도에 단일 공장으로 세계 최대 규모인 제사 공장을 설립하기로 했고, 셀트리온도 제삼 공장 건설 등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조 원을 인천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인력양성센터 유치로 우려됐던 바이오 분야 인력난 문제도 해결책을 찾은 겁니다.
바이오 분야 인력 배출이 본격화하면 국내뿐 아니라 동아시아의 인력 수요에 대한 대응과 인천 바이오 산업 발전에 중추적인 성장 동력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바이오 공정 인력양성센터 유치 확정을 기념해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를 바이오 위크 홍보 주간으로 정하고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